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현대 그랜저 IG 3.3 셀러브리티 모델입니다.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42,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법인명 교체 이후에 서류 이전 해주셨기 때문에 1인 신조 차량인 거 확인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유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본넷도 볼게요. 본넷도 쭉 보시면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36으로 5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상태 좋고요. 그리고 도어 쪽도 한번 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2열 뒤쪽 휠도 보시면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0점 맞췄고요. 4.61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도 볼게요. 뒤에 보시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도 깨짐 없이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봤을 때 공간도 널찍하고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 볼게요. 먼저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프 쪽 약간의 생활기스 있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도어 쪽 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상태 깔끔하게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림프 쪽에 약간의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도록 할게요.
내부 탑승했습니다. 시동 걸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42,724km 확인했고요. 그리고 핸들 볼게요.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고요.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시면 LDWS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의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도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에 한번 볼게요. 보시면 ECM 룸미러 블루링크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center fascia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밑에 쭉 내려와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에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도 쭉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파킹 버튼 있고요. 그리고 뒤에 한번 볼게요. 뒤에 보시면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 작동도 잘 됩니다. 네, 이제 2열로 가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2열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쪽에도 보시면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은 찢기거나 갈라진 것도 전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수납 공간도 있고요. USB 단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컵홀더도 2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창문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뒤쪽에 커튼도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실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먼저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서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타이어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현대 그랜저 IG 3.3 셀러브리티 모델이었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